이번에는 배냇저고리를 완성해 볼게요. 우선 수용성 심지를 고정한 시침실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수용성 심지에 남는 부분을 어느 정도 잘라줘요. 원단을 자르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소매를 다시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시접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시접을 양쪽으로 잘 갈라서 다림질 해주세요. 이 작업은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다림질 해주세요. 패키지 안에 있던 다른 반제품도 꺼내서 똑같이 다림질 해주세요. 가위밥이 제가 깜빡했네요. 이럴 땐 당황하지 않고 곡선 부분에 맞춰 가위밥 3개를 내줍니다. 다시 다림질 타임. 모든 소매에 1cm 시접선을 그려주세요. 저는 원단용 수선펜을 사용했어요. 이제 이 선을 따라 접어줄 건데 시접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접어주세요. 다른 소매도 같은 방법으로 모두 작업해주세요. 자수를 놓은 반제품을 겉감, 자수가 없는 반제품을 안감이라고 말할게요. 겉감을 소매부터 잘 뒤집어줍니다. 안감을 준비해서 겉감 안에 잘 넣어주세요. 특히 소매를 잘 꺼내서 가름솔한 시접 부분을 잘 맞춰주고 시침핀으로 고정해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작업해주세요. 이제 소매바닥 공구르기로 겉감과 안감을 이어주세요. 처음은 안쪽에서 매듭을 숨기며 시작해주세요.
매듭을 지어주고 다음 땀에 바늘을 넣고 조금 떨어진 곳에 빼주며 잡아당겨 매듭을 원단 안으로 숨겨주세요. 실은 바짝 잘라주세요. 바이어스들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바이어스가 연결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잘 갈라서 다림질 해주세요. 이제 이 바이어스를 반으로 접고 다림질을 해줘요. 반에 반을 접고 또 다림질을 해줘요. 반대쪽도 반에 반을 접고 다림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3개의 줄이 나와줘야 합니다. 배냇저고리의 본체를 준비해서 본체의 아랫부분의 시접을 잘 갈라 겉감과 안감을 맞춰주세요. 시침핀으로 고정해줍니다. 다른 부분도 잘 맞춰 시침질을 해주세요.
바이어스의 첫 번째 선을 주목해주세요. 겉감의 가슴 쪽 겉부분 위에 바이어스를 올려주세요. 이때 접힌 부분은 나를 봐야 해요. 끝부분은 살짝 남게 해주세요. 이제 이 첫 번째 선을 기준으로 겉감, 안감, 바이어스 모두 함께 홈질로 바느질 해주세요. 반대편 가슴까지 쭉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안감 쪽으로 바이어스를 돌려주세요. 바이어스를 다림질한 선을 따라 반으로 접고 또 접어 시접을 감싸줍니다. 이 접힌 바이어스와 안감을 공그르기로 연결해줍니다. 꼭 안감만 바느질 해주셔야 합니다. 겉감에 실이 보이지 않아야 깔끔합니다. 이것도 반대편 가슴까지 바느질 해주세요. 실이 짧아서 끊고 다시 가볼게요. 매듭을 짓고 시접 쪽으로 숨겨주세요. 다시 새로운 실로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매듭은 안에서 숨겨주면서 시작해주세요.
가슴 끝에서 매듭 지으면서 마무리 해주세요. 바이어스에 남는 부분을 본체의 각도에 맞춰 잘라줍니다. 이제 목 부분을 시침질 해주세요. 바이어스를 꺼내 끝에서 30cm 되는 부분에 표시를 해주세요. 겉감 쪽에 바이어스를 올려놓아 주세요. 이때 30cm 표시된 부분이 겉감의 끝에 닿게 해주세요. 역시 홈질로 첫 번째 다림질 선을 따라 바느질을 해주세요. 매듭 지어주세요. 이쪽 바이어스도 30cm 끝에 표시를 해주세요. 이 선대로 잘라주세요. 바이어스의 끝부터 바느질을 해줘야 하는데 이 접는 방법을 잘 봐주세요. 세로로 한번 접고 가로로 한번 접어요. 가운데 세로로 접고 여기서 중요! 세로로 접으면서 처음 접었던 부분에 끼워 넣어주세요. 가위에 무딘 날로 잘 펴줘요. 이대로 공그르기를 시작합니다. 매듭은 숨겨주며 시작해주세요. 본체로 넘어갈 때에는 두어 번 바느질하고 넘어가 주세요.
반대편 끈으로 넘어갈 때에도 두어 번 바느질하고 넘어가 주세요. 이 끈의 끝부분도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끝까지 바느질을 했으면 매듭을 짓고 숨겨주세요. 실 바짝 잘라주세요. 이렇게 모든 바느질이 끝났어요. 이제 물에 1시간 정도 담가 수용성 심지와 펜 자국을 지워줄 거예요. 그리고 잘 말려서 오겠습니다. 자, 완전히 잘 말리고 다림질도 살짝 해줬어요. 바느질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